위클리 외신 리뷰였습니다. 지현 씨가 영화를 꽤 좋아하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영화 아이언맨도 혹시 보셨나요?
네, 봤습니다. 그 영화를 보면 주인공이 단단한 철을 소재로 만든 수트를 입고 악당을 물리쳐서 그 아이언맨이라고 부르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자, 그렇다면 혹시 아이언플레이션이라는 말도 들어보셨습니까?
철강 가격의 상승이 물가에 영향을 미쳐서 아이언플레이션이라고 부르는 거죠.
아, 예, 잘 알고 계시는데요. 같은 아이언인데 하나는 극장가에서 우리에게 상당한 그 즐거움을 주는 반면에 또 하나의 아이언은 우리에게 좀 물가의 적신호가 켜지게 하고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최근 이상저온에 따른 애그플레이션과 함께 이 아이언플레이션이 겹치면서 물가 상승을 유발시키고 있어서 더욱 걱정인데요. 오늘 경제 아는 만큼 보인다에서는 이 아이언플레이션에 대해서 속속들이 파헤쳐 봅니다. 화면 함께 보시죠.
철로 만든 수트를 입고 악당과 맞서 싸우는 히어로 아이언맨. 그 어떤 무기보다도 강력한 아이언맨의 강철 수트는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고 새로운 영웅 탄생에 환호하게 만들었다. 이처럼 견고한 철의 장점을 최대한 살려서 화려한 액션을 선보이며 즐거움을 선사한 영화뿐만 아니라 철의 유용함은 실제로 생활 곳곳에서도 만나볼 수 있다. 도로를 메우는 수많은 자동차들, 빌딩 숲을 이루는 도심의 건물들, 우리가 생활하고 숨쉬는 곳에는 이처럼 모두 철이 숨어있다. 그만큼 철은 산업의 쌀이라고 불릴 정도로 산업경제의 중요한 소재다. 그런데 최근 철강 가격이 상승하면서 산업 전반에 걸친 인플레이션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아이언플레이션 현상으로 물가에 적신호가 켜진 것이다.
아이언플레이션은 말 그대로 철의 아이언하고 그 다음에 그 인플레이션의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철강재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이언플레이션의 원인 중 가장 큰 것은 원료 가격의 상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올해 2010년 들어서 유연탄 같은 경우에는 이미 55% 상승하였고요. 철광석의 경우에는 90에서 100% 정도 그 상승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그 중국을 중심으로 한 아시아 그 지역에서의 그 수요가 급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두 번째는 철광석 공급업체에 크게 빅3가 있습니다. 이들 세 개 업체가 전 세계 그 철광석 해상 물동량의 70에서 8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공급사들의 그 시장 지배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와 같은 그 가격 협상에 있어서 철강사들이 열위에 있기 때문에 올해와 같은 가격 급등 현상이 나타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철광석 가격은 지난해 연말보다 50에서 90% 가까이 올랐고, 이에 따라 포스코는 세계 최대 철광석 생산업체인 브라질 발레와의 협상에서 올해 2분기 수입 가격을 지난해에 비해 86%가량 오른 105달러에 잠정 합의했다. 또한 국내 철강업계도 철근값 인상폭을 톤당 5만 원 정도를 올리는 등 철강재 가격 인상이 계속되고 있다.
이처럼 기초 원자재인 철강 가격의 상승은 아이언플레이션 현상을 유발시키며 우리 경제의 물가 상승을 주도하고 있다. 철강 가격의 상승은 우리의 주력 수출 품목인 자동차와 조선업 등 제조업체들에게 원가 상승 압력을 주기 때문에 경쟁력 악화도 우려되는 상황이다. 뿐만 아니라 모든 산업에 사용되는 기본 소재인 만큼 우리 산업과 경제 전반에 커다란 영향을 미치고 있다. 특히 건설 분야는 철강 소재의 사용 비중이 절반 가까이 차지하고 있어 가격 급등에 따른 문제가 더욱 심각할 것으로 예상된다.
최근에 철광석 현물 가격이 이미 2, 4분기에 결정된 계약 가격을 한 40% 정도 상회를 하고 있습니다. 하반기에도 철광석 가격이 상승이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아이언플레이션 현상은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편 또 올해 가격 결정에 있어서 굉장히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1년에 한 번 협상에 의해서 1년 동안 그 협상 가격이 지속되는 가격 시스템이 지난 40년간 유지되어 왔었는데 올해 그 가격 시스템이 붕괴가 됐습니다. 이제는 분기 단위로 철광석이라든가 유연탄 가격이 결정되게 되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원료 가격이 분기 단위로 결정됨에 의해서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될 우려가 있고요. 이는 곧 철강 제품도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철강 제품의 가격 변동성이 커지게 되면은 산업 전체의 리스크가 커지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어떤 가격 리스크가 전 산업에 걸쳐서 굉장히 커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철강사뿐만이 아니라 철강을 사용하는 수요가에 있어서도 지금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주식인 쌀을 먹어야 하는 것처럼 산업에서는 산업의 쌀이라 불리는 철강의 힘이 무엇보다 절실하다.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소재인 만큼 하루빨리 철강재의 안정적인 수요와 공급을 통해 이제 막 흐름을 타기 시작한 경기 회복세에서 물가 상승으로 인한 불안감이 해소되길 기대해본다.
식품의약품안전청의 조사에 따르면요, 우리 국민의 하루 평균 나트륨 섭취량이 계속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2005년 5279mg을 기록하면서 WHO 권고량의 무려 2.6배까지 달했다고 하는데요. 사실 이 나트륨이 우리 몸에 좋지 않다는 것은 다들 잘 알고 계실 텐데 워낙 이 짠맛에 길들여져 있다 보니까 그 입맛을 바꾼다는 것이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네, 저도 굉장히 짜게 먹는 편이었는데 꼭 참고 일주일만 싱겁게 음식을 드시다 보면은 식습관을 바꾸기가 좀 쉬워지실 겁니다. 또 소금 대신에 신맛과 매운맛을 내는 식초나 고추, 생강, 마늘의 그런 향신료를 좀 쓰시고요.
네.
또 버섯이나 새우, 파슬리 같이 식품 자체의 향미가 굉장히 풍부하고 독특한 재료를 사용하시면 이 소금을 사용하는 것을 조금 줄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저희는 다음 시간 더욱 알차고 재미있는 경제 이야기 갖고 찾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